복순이 밥 잘 먹네. 복순아. 복순이 밥도 잘 먹고 다 죽어가는 거 빼빼 말라가지고 다 죽어가는 거 데리고 왔더만 이래 밥도 잘 먹고 통통해졌네 이제. 우리 복순이가 복을 많이 받은 <laughs> 어? 우리 야옹이가 됐다. 그래서 복순이라고 지었지 이름을. 이거 안 왔으면 니는 죽었다 죽었어. 밥 많이 먹고 건강해라. 너무 많이 먹지 마라. 또 돼지 될라. <laughs> 응? 까꿍 우리 복순이 까꿍 복순이 까꿍 복순이 까꿍. <laughs> 복순이 복순이 복순이.